가지고 싶다, 가지고 싶어.
오늘은 키링 만들 건데 어떤 키링이게? 다이소에서 지점토를 샀어. 지점토에 빨간 클레이를 좀 섞었어. 흰색이랑 빨강색을 섞으면 핑크로 변신하는 거 알지? 물을 좀 더 묻혀서 반죽하면 더 잘 섞여. 먼저 얼굴형은 둥글 길쭉하게 눌러서 만들어줘. 귀는 꼬집어서 만들어주기. 이쯤 되면 뭔지 눈치챈 친구도 있을 텐데 아직은 비밀. 흰색 클레이로 귀 안쪽을 붙여주자. 검정색 클레이로 눈 붙여줄 건데 루피 눈이 좀 작다는 사실. 빨간 클레이로 삼각형 모양을 만들어 붙여줬어. 입은 빨간 클레이 위에 흰 클레이를 붙일 건데 작게 만들어야 해. 루피 입은 코보다 작다고. 오늘의 하이라이트! 갈색 클레이를 길게 길게 늘려서 콧수염 만들어주기. 입 주변으로 둥글게 붙여주고 흰 클레이로 눈에 반짝임도 주자. 마지막으로 키링용 구자핀을 중앙에 돌려 꽂아줬어. 여기에 링 고리를 끼워주면 콧수염 루피 키링 완성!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줘.